필사직생, 필생직사의 각오를 가지고 맨토라 수학 상향 계단을 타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고이 인천시 교육청 구 번 문제입니다. 우선 삼각형 에이비씨를 천천히 읽어볼게요. 두 변 small c와 small a가 주어져 있고 그 끼인각의 사인의 정보가 주어져 있어요. 물론 해설지에는 이거 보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의 합이 일이라는 걸 가지고 풀었지만 직각삼각형으로 풀겠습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시타가 예각이라 했거든. 그래? 그럼 얘를 시타로 잡는다면 빗변 길이를 뭘로 잡아? 구. 사인의 정의는 빗변분의 대변이잖아요. 시타의 대변이 바로 이 루트 십사를 가진다 라고 쓰셔도 괜찮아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네. 그건 좋았어. 이 각의 대각, 대변, 이 녀석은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루트 구 제곱 빼기 이 루트 십사의 제곱을 정리한다면 오가 나온다는 거 알겠지? 그래? 그럴 때 에이씨 길이를 물었어. 그러면 이 정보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코사인 시타를 알 수 있잖아. 빗변 길이, 그 시타의 이웃변 녀석을 뽑아냈다. 그래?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스에이에스 조건이라는 걸 읽어내셔야 돼요. 그럼 어떤 법칙이죠? 그렇지, 코사인 법칙이지. 그래? 선분 에이씨 제곱은 이웃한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 빼기 두 배 삼 곱 육 곱 끼인각의 코사인 값. 얘를 정리하면 이십오가 나온다. 그래서 선분 에이씨 거리는 얼마다? 오가 된다. small b를 물었으니까 오라고 쓰시면 돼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인천시 교육청 고이 학력평가입니다. 십일 번 문제. 그림과 같이 밑을 사로 하는 x에 관한 로그 함수, 그러니까 y는 로그 사의 x 그래프랑 y는 마이너스 로그 사의 x 플러스 일 함수가 있어요. 그런데 잘 보세요. 삼각형 오에이비 넓이를 이등분한데 뭐가? x축이. 그러면 이 점, 이 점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아니, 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는데 이 넓이를 이등분하는 게 x축이래. 그러면 색칠되어 있는 이 점은요, 선분 에이비의 중심이 되어야만 넓이를 이등분하잖아. 중일 수학이죠.
그래? 그러면 A점 좌표를 스스로 쓰실 수 있어야 돼요. A점 좌표를 뭔지 모르지만 A점의 Y좌표는 주어져 있네. 그래서 이 점 A 좌표를 뭐 별 콤마 일이라 잡자. 그러면 그 X축에 대한 대칭이니까 어? Y값은 모르지만 이 녀석의 중점을 M이라 한다면 아직 B는 모르지만 엠엑스 좌표는 알지. 반드시 얼마다? 뭐 콤마 뭐가 돼야 될까? X좌표는 아직 모르나? 아직 몰라? 그래? 하지만 Y좌표는 영이죠. 그러면 B점의 Y좌표는 반드시 얼마가 돼야 되죠? 그렇지, 마이너스 일이 될 수밖에 없지. 그렇네. 이 사실을 뽑아내셔야 돼요. 그래? 그럼 좋았어. B점은 세모 콤마 마이너스 일인데 이 그래프 위에 있는 로그 함수 위에 대입할 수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로그 밑을 사로 하는 세모 플러스 일이 되겠네. 그러면 지수로 바로 바꿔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고 사의 일 제곱은 세모 플러스 일. 그럼 세모 값은 얼마지? 삼이 될 수밖에 없지. 이 사실을 뽑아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천천히 읽으시면 돼요. 괜찮죠? 그렇네. 그러면 선분 오비 거리니까. 자, 준식은 점과 점 사이 거리 루트 X좌표의 차의 제곱 Y좌표의 차의 제곱 계산하면 루트 십이 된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구월 인천시 교육청 학력평가 십사 번 문제입니다. 그림이 주어져 있는데 중심이 O인 부채꼴이라고 했어요. 그럼 온전한 원을 생각하실 수 있어야 돼요. 주어진 정보에 대한 자 표현을 바로 쓰겠습니다. 반지름이 육이라고 했거든. 맞죠? 그리고 에이비 거리가 팔 루트 이라고 했어요. 근데 점 P에 대해서 각 비피에이에 대한 이 각 크기가 둔각이란 말이 주어져 있어. 그래? 이거 편의상 시타를 잡을 거고요. 호 에이피, 비피의 길이 비율이 삼 대 일이라고 했거든. 아, 호란다. 현. 미안. 그러면 에이피 거리를 어, 삼 별로 잡는다면 비피 거리를 별로 그냥 put 두겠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이 정보를 이용해서 선분 A, 아, 비피 거리를 물었어요. 그래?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우선 삼각형 잘 보세요. 에이비피를 천천히 본다면 뭐가 떠오르셔야 돼요. 어? 이거 봐봐. 에이비피에서 각 시타의 대변 길이가 팔 루트 이잖아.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래? 그런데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져 있네. 그럼 어떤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삼각형 에이비피에서는. 그렇지. 사인 법칙이에요. 대각, 대변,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져 있으면 맞아요. 사인 법칙 맞아요. 사인 시타분의 팔 루트 이, 이 녀석은 두 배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그래서 사인 시타를 정리정돈 한다면 이 둘의 위치를 바꾸고 정리하면 사인 시타는 뭐가 나오지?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찾아냈죠? 그럼 이 정보 가지고 코사인 제곱 시타 계산할 수 있어 없어요? 이번에는 그냥 식으로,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처럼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하셔도 괜찮아요. 대입 정리, 제곱 정리, 정리하면 코사인 제곱 시타는 뭐가 나오냐면 구분의 일이 나와요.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 코사인 값은 음수일까요? 양수일까요? 이사분면에서 코사인 값은 음수예요? 양수예요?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 왜 둔각이니까? 이사분면에서는 코사인 값은 음수가 나오잖아. 그래? 이제는 삼각형 에이비피를 다시 한번 보세요. 첫 번째 단추에서는 사인 법칙은 대변, 대각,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써서 사인 법칙을 썼다면 삼각형 에이비피를 다시 읽어보세요. 어떤 조건이에요? 음흠, 이 조건이 뭘까? 결국 시타를 구하는 거니까. 아, 시타란다. 이 별거, 별 길이를 구하는 건데 뭘 쓰면 좋을까요? 그렇지. 에스에이에스 조건이라고 읽으시고 코사인 법칙을 씁니다. 그래서 시타의 대변, 오케이. 팔 루트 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 빼기 두 배 삼별 곱별 곱 끼인각의 코사인 값. 맞죠? 얘 대입 정리 별에 관한 이 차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별 제곱이 뭐 나오냐면 삼분의 삼십이가 나온다. 그래서 만족하는 별 길이, 이 길이는 삼분의 사 루트 육이 나온다까지 암산되죠? 맞죠? 어, 충분히 계산할 수 있습니다. 유리화까지 한꺼번에 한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인천시 교육청 고이 학력평가 십칠 번 문제입니다. 실수 A와 자연수 N에 대하여 x equal n이란 직선이 두 함수 만나는 점을 비엔, 큐엔이라고 했어. 그때 선분 비엔의 큐엔의 길이를 엘엔, 사다리꼴의 넓이를 에스엔. 그때 시그마 첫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 항까지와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을 각각 엘엠이라 했을 때, L, 아, L과 S를 했을 때 L분의 S의 비율이 오분의 이가 된대요. 맞죠? 그때 각각 피엔, 큐엔 점 좌표를 잡아놨어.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그 밑에 한번 보자 보자. 엘엔 한번 보세요. 보이죠? 이거 엘엔? 엘엔은 무슨 수열이에요, 지금 이게? 아니, 첫째 항이 뭐야? 흔히 초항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초항값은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공비값이 얼마입니까? 그렇지. 공비가 A인 등비 수열을 나타내는 거죠. 그럼 L을 계산해 볼게. 캡틴 L은 뭔데? 케이 일부터 스무 번째까지 엘케이라고 했잖아. 엘케이. 그래? 이 녀석은 두세 번 안 씁니다. 등비수열 합이네. 어떻게 쓰실 수 있어요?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중괄호 공비의 항의 개수 첫 번째 항부터 스무 번째까지 합이니까 A 이십 제곱 빼기 일이잖아요. 맞나요? 그리고 A는 일보다 크다는 말이 있네. 그러면 쓱 쓱 지워서 L 값을 이쁘게 정리하면 삼 곱하기 A의 이십 제곱 빼기 일이라고 쓰실 수 있다고. 그래서 가블락은 뭐가 들어가는지 알겠지? 이 녀석이 전체가 가다. 이걸 뭐라고 불렀어, 책에서는? 에프에이라고 했네. 아, 그래서 에프에이는 A의 이십 제곱 빼기 일이 된다. 따라가죠? 그 다음 사다리꼴 넓이에 대한 집중을 좀 할 겁니다. 그래? 쭉 따라가시면 돼요. S는 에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삼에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까지 합이거든. 그럼 에스 원, 에스 팔, 아, 에스 오, 에스 구, 에스 십삼, 에스 십칠의 합을 물었어요. 자, 얘를 천천히 한번 볼게요. 지금 에스케이의 의미는 뭐라고 했어요? 사다리꼴의 넓이라고 그랬잖아. 사다리꼴 넓이는 뭐래? 사실은 유도를 해야 되는데 이 과정도 필요하면 한번 해드릴게요. 선생님은 예수학 해봤거든. 어렵진 않아요. 그대로 쓰시면 돼요. 알겠지? 에스케이 의미는 뭐라고? 삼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밑을 A로 하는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더하기 밑을 A로 하는 K 플러스 일 제곱이에요. 그대로 쓰시면 돼요. 알았지? 뭐 조금 더 세련되게 적을 수 있지만 그냥 투박하게 한번 가볼까? 에스 원은 얼만데? K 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되잖아. 대입해보세요. 앞에 있는 건 그대로 놔두시고 뒤쪽엔 A의 영 제곱 더하기 A의 이 제곱이 되네. 그 다음 에스 오를 계산해보세요. 나 천천히 적다 보면 규칙이 나옵니다. 오를 대입하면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육 제곱이 합이 되겠네. 하나 더 적어볼게. 하나 더 적으면 에스 구의 의미는 뭔데? 삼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얼마죠?
에이 팔 더하기 에이 십이 되겠네. 천천히 보시면 뭐 더 적어도 괜찮은데 규칙이 보이지 않나요? 어? 위에 줄에서 밑에 줄 넘어가는데 얼마를 곱한 것 같아? 그렇지. A 네 제곱을 곱한 것 같잖아. 공비가 보이시나요? 굳이 정리 안 하고 이렇게 그냥 투박하게 푸셔도 충분히 풀어냅니다. 다시 바꾸면 공비가 A 네 제곱인 등비수열, 게다가 합을 표현을 이렇게 해놨다고. 괜찮죠? 그러면 이거 전부 다 합을 S라고 썼잖아. S에 관한 언급하실 수 있죠. 총 항수는 다섯 개고요. 공비값은 A 네 제곱이니까 갑니다. 공비 마이너스 일 분의 첫 장을 얘로 잡을 거야. 아, 요, 요 에스 원. 그래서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일 더하기 에이제곱 중괄호 공비의 항의 개수. 공비는 A 네 제곱이거든. 항 개수 몇 개예요? 다섯 개잖아. 백이 일 하면 되겠네. 맞죠? 그래놓고 천천히 보시면 얘는 에이 이십 제곱 빼기 일이잖아. 그런 합차 공식 쓸 수 있어 없어요? 그렇지. 놔두시고 우선 놔둘까요? 그래. 자, 그래놓고 천천히 보면 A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을, 어, 또 합차 공식이네. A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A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어, 이거 약분 될 것이고 A제곱 마이너스 일도 합차 공식이네. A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일. 약분을 이렇게 슥슥슥 지워버리면 분모는 A 플러스 일 남고 분자는 삼 곱하기 A의 이십 제곱 빼기 일. 이렇게 투박하게 쓴 이유는 나 조건만 우선 구하면 되거든. 나 조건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있다? 여기 있네. 맞죠? 가는 위에 거 맞죠? 똑같이 떨어지죠? 그래서 그 나 블락에 들어갈 값을 뭐라고 했어요? 지에이라고 했으니까 아하, 지에이 이거다. 따로 이제 그 다음 다 조건을 써먹으려고 싶어요. 사실은 L과 M을 다 계산하셔야 돼요. 여기 S와 L 다 계산했잖아. 근데 그래 안 그래요? 그럼 L분의 S를 계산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계산할 필요가 굳이 시험 칠 때는 시험 과정에서는 굳이 필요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시험 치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이 과정들을 한번 대입해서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어렵지 않죠? 눈으로 암산되잖아. 다 적어놓을 거니까. 보이나요? 약분 되잖아요. 이런 약분. 그 정리하면 분리분리 잘라 잘라 정리하면, 자, 갑니다. 요 정리한 게 오분의 이가 나온대. 그래? 그런데 보세요. A 값을 구하면 돼요. 어? 그래? 다 구해놨잖아요. 나 블락이 뭐였어요? A 플러스 일이잖아. 자, 요거 요거 계산만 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일분의 일, 이 값이 오분의 이. 뭐 A 구할 수 있는 건 뭐 숨도 안 쉬고 할 수 있죠. 계산하면 이분의 삼. 그래서 만족하는 다 블락짜리가 바로 요 녀석이 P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걸 이용해서 자, 준식이 가자. 준식이는 갑니다. 지 이십 피. 그래서 P 값이 이분의 삼이니까 분모는 얼마가 돼요? 지 삼십이 되겠지? 분자는 얼마가 돼요? F루트 이 말 그대로 대입 계산하는 건 뭐 선생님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계산해서 풀면 뭐가 나오냐 하면 이의 오 제곱 플러스 일, 답은 삼십삼. 산수는 조금 생략하겠습니다.